사람들이 그런 식으로 만들어진지 알고 있는데 아까 말했다시피 태평양 전쟁 시기에 별사탕을 만듭니다. 건빵에다 같이 집어넣습니다. 아까 말했던 그 동남아지 우기니까 너무 물이 실질적으로 몸에 안 맞길 수도 있고 좋지 않을 수 있으니까 그 건빵을 먹으면서 어떻게 목을 축일 수 있는 방법을 찾을까. 그래서 별사탕이 만들어진 거거든요. 여기에서도 건빵이 만들어집니다. 여기에서. 그래서 이제 하여튼 이 시설이 꼭 건빵을 만들었을지 이제 언제지는 모르겠는데 하여튼 뭔 시설입니다. 그래서 일제 강점기 시설인데 아까 저기 지금 보시면은 이 굴뚝 있는 그 뒤에 산이거든. 지금 오늘은 안개가 쪄서 잘 안 보이는데 그 산 안에가 지하로에 그대로 격납고가 있습니다. 지금도 보존되어 있고 여 뒤에 지금 여 뒤에 건물들인 이 건물들도 전부 일제 강점기의 둥그런 원형들의 건물들입니다. 굉장히 많은 시설이 지금 남아 있습니다. 이 시설을 이용해서 이제 1948년에 14연대란 부대가 여기에 창설을 하게 됩니다. 이게 원래 우리나라는 해방이 되고 나서 46년에 각 도에 하나씩 연대를 만들기로 되어 있습니다. 하나씩 연대를. 그래서 우리나라가 당시 8도였지 않습니까? 8개 연대가 만들어졌는데 이제 1946년 8월 1일 날 제주도가 전라남도에서 떼어져 나갑니다.
네.
제주도가.
46년 8월 1일.
예. 그래서 제주도가 전라남도에서 뻗어 나가면서 이제 제주가 구연대가 만들어집니다. 이게 여기서 이제 우리가 바로 중요한 지점이 그거예요. 왜 제주도는 당시 인구가 한 25만 6, 이 정도밖에 안 됐는데 이 작은 도시 하나를 떼어내서 도로 만들었는가, 도로 승격시켰는가. 그러니까 우리가 역사는 뭐가 만들었다가 중요한 것이 아니라 왜 그렇게 했냐라는 문제들을 파악하는 거거든요. 근데 이제 제주도나 이런 데 가도 이런 설명을 안 해요. 이게 굉장히 중요한 문제거든요. 그 문제가 2025년 지금까지 연결되어 있거든요. 그 문제가. 제주도를 왜 전라남도에서 떼어내서 만들었는가. 아까 원래 도별로 하나씩 연대를 만든다 했잖아요. 이게 제주도는 군대를 만들 수가 없어요. 이거 제주도는 전라남도에 속하니까. 그래서 제주도에다가 군사시설을 갖추고 싶은 거예요. 이 군사시설을 갖추고 싶은데 군사시설을 현재 상태로 갖출 수가 없어요. 이게 전라남도에서 떼어내버린 거예요. 그러니까 제주도가 하나의 도가 됐잖아요. 그래서 이제 제주도에다가 떼어낸 이후에 연대를 만든, 그게 바로 구연대예요. 구연대. 이게 구연대를 만든 이유는 바로 뭐냐면 오키나와에서 우리나라까지 오는데 이 미군의 기지가 너무 길어요. 그래서 제주도를 오키나와 같은 군사 기지를 만들기 위해서 전라남도에서 떼어냈고 거기다가 이제 구연대를 만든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너무 최근에 잘 알고 있는 노무현 정부 때 강정기지, 해군 강정기지, 그리고 지금 제주 제2 민간공항, 이것이 1946년에 전라남도에서 떼어내서 이 군사기지 했던 거하고 다 일맥상통한 문제들입니다. 원래 강정기지는 민관 복합 항구 기능이었어요. 근데 지금은 민은 전혀 사용할 수 없어요.
그리고 누가 전부 점령했냐면 미군 항공모함들이나 미군 기지가 다 돼버렸어요. 이런 뜻이. 그래서 이제 이렇게 9개 연대가 만들어졌는데 이게 1948년 5월 달에 우리가 총선거란 걸 하게 됩니다. 이 총선거를 통해서 남한만의 단독 정부가 수립이 되는 거예요. 이게 이 총선거가 유엔에서 결정될 때 하나의 약속사항이 하나 있습니다. 만약에 남한의 총선거를 통해서 선거가 이루어져서 정부가 들어서면 미군이 철수한다. 미군이. 그러면 기존에 있는 9개 연대로 가지고는 우리 국방력을 할 수 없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이 48년 5월에 10연대, 11연대, 12, 13, 14, 15, 6개 연대를 만들어요. 이것이 48년 5월이에요. 미군이 철수할 걸 대비해서 6개 연대를 만드는데 그 중에 하나가 여수의 14연대예요. 여수의 14연대는 광주의 4연대의 병력들이 와서 주축이 되어져서 만들어진 연대입니다. 14연대는 1948년 5월에 창설됐다고 보면 됩니다. 한 3월부터 모병을 시작했고, 이제 우리가 학교가 개교한다 해서 학교를 무조건 개교하는 건 먼저 건물을 지어야 될 거 아닙니까? 그러듯이 마찬가지 3월부터 모병하고 막 공사를 시작합니다. 그래서 5월에 이제 쉽게 말해 개교식을 하는 식이 되거든요. 그래서 5월에 14연대가 창설이 됩니다. 5월에. 그래서 5월에 창설되고 나서 그로부터 한 5개월 후 1948년 10월 이제 14연대 군인들이 제주도 출동을 거부하고 봉기하죠. 그곳이 이제 이곳이죠. 근데 우리가 여러분 책들을 보시면 아까 4연대 병력이 여수로 내려왔다 그러는데 이 4연대 병력 중에는 빨갱이가 많았다. 사상이 이상한 사람이 많았다. 이렇게 막 이야기를 합니다. 그렇게 많이 책에 써져 있고요. 그리고 이 사상이 이상한 애들이 경찰의 눈을 피해서 가장 가기 좋은 데가 군대였다. 당시 군대는 모병제였습니다. 지금까지 징병제가 아니라 내가 가고 싶으면 가는 제도. 그러니까 막 부대로 들어왔다. 이렇게 많은 책에 써져 있습니다. 근데 절대 그 사실이 아닙니다. 당시 병사가 되기 위해서는 두 가지 조건이 있었습니다. 하나는 초등학교 이상을 졸업해야 됩니다. 두 번째는 그 해당 지역의 경찰서장의 추천서가 있어야 됩니다. 근데 경찰의 눈을 피해서 군인이 됐다 그러는데 경찰서장의 서명이 돼 사인을 받지 않으면 군대를 들어올 수가 없습니다. 근데 다들 이후에 여순이 빨갱이, 전라도가 빨갱이란 이걸 만들어내기 위해서 당시 14연대 봉기는 이 빨갱이들이 부대에 들어와갖고 이렇게 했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당시 어느 연대든지 연대가 창설하게 되면 그 지역에서 모병을 하는데 여기에는 조건이 있습니다. 중학교 이상, 아니 초등학교 이상 졸업에 추천장. 그 다음에 장교는 중학교 이상의 졸업에 그 지역의 교장과 지역 유지의 3명의 추천을 받아야 됩니다. 사관학교로 갈 수 있습니다.
다시 말하면 다시 지금 다 국가 나름대로의 신분을 확인하는 작업을 거친 거였죠. 이렇게 추천을 통해서. 근데 이제 우리는 여순에서 빨갱이다, 좌익 세력이 어쨌다, 막 이런 말들을 만들어내기 위해서 전부 다 여기는 사상이 이상한 놈들이 와서 일어났다 이런 거였죠. 근데 전혀 그렇지 않고. 제가 이제 이 설명은 안 할게요. 여기는 별로 그렇게 중요하게 이상하게 써져 있기 때문에.